안녕하세요, 친구들. 재재와
써니의 쿡TV!
쿡TV!
오늘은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어떻게 만들까요? 아! 재재가 있지요? 재재, 재료를 소개해주세요.
네. 오늘의 재료는 cake 시트, 생크림, 먹을 수 있는 식용색소, 시트 사이에 넣는 잼, 초콜릿, 로즈마리, sugar powder, sprinkle. 꾸미기 재료는 친구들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go!
오늘의 도와줄 조는 바로바로 코코 아저씨예요.
에이. 그럼 cook 아저씨를 불러볼까요?
코코 아저씨 도와주세요.
cook 아저씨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안녕.
저는 cook 아저씨라고 해요. 인사 한 번만 해줄까요?
안녕.
안녕. 네, 이태리에서 초밥을 만들다 온 아저씨예요. 이태리가 초밥을 원조로 하더라고요. 뭐 믿든가 말든가 그거는.
이제 케이크를 어떻게 꾸밀지 고민이에요. 아, 맞다! 어제 제가 직접 그린 그림이 있어요. 바로 케이크예요. 이렇게 그렸어요.
오, 멋있는데 예쁜데요. 색감이 참 예뻐요.
그쵸?
써니는요?
오늘은 이렇게 꾸며볼 거예요.
저는 이렇게 꾸며볼게요.
아, 써니는 약간 새해를 맞이하는 듯한 케이크네요.
저요?
잘했어요. 예. 여러분, 케이크는 언제부터 만들어졌을까요?
생일부터요.
네?
생일부터요.
생일부터예요.
아, 생일부터요?
Happy birthday to you.
와, 그럼 누구 생일부터 만들어졌을까요?
할머니 생일이요.
아, 우리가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 케이크는 그리스 로마에서 처음 구워지기 시작했대요.
네. 네.
우와, 진짜 신기하군요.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엄청 오래된 거예요. 엄청, 엄청. 손을 씻고 왔나요?
네!
네!
아,
당연하죠. 손을 무조건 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손 자주 씻어야 돼요.
자, 근데 케이크 위에 뭘 뿌려야 해요?
딸기잼을요.
먼저 뭐 뿌릴 거예요?
딸기잼!
딸기잼이요.
전 망고잼이요.
아, 네. 아, 그럼.
자, 써니 바르세요. 아, 제가 이거 올려요.
살살 해주세요.
네. 오, 스마일이에요?
네.
자,
코도 그려줄게요.
오늘 써니가 낮잠을 자서 기분이 좋은가 봐요. 스마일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네, 너무 좋았어요.
초록색. 그 다음에 다시
어? 나 아직 이렇게 안 보여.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 선물 산타 할아버지한테 이야기했나요? 우리 재재랑 써니는 크리스마스 선물 뭐가 받고 싶어요?
바비, 저는 바비 자동차예요.
바비 자동차.
제가 진짜 타는 거예요. 엄청 큰 거예요.
아, 그 바비 자동차요?
네.
애기들이 타는 건데.
아니에요. 8살도 탈 수 있어요. 엄청 커서요.
써니는요?
저는 밥이 2층인데요.
아, 그래요?
제가 나만의 자동차.
여기 묻었어요. 이렇게 거꾸로 해서 이거 또 발라야 돼요.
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맛있군요.
여기는 또 딸기잼.
네, 이게 맛있어요. 제가 섞어드릴까요? 아니요.
재재랑 써니는 평소에 엄마 아빠 말 잘 듣나요?
네.
아, 정말요요?
네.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까요?
네.
근데 여러분이 바라는 선물하고 다른 걸 받으면 어떡하죠?
주세요.
화낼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착한 어린이가 아니네요. 산타 할아버지 보셨죠?
아니에요.
화낸대요.
저는 다른 선물 주자는 괜찮아요.
그래요? 써니는 착하군요.
생크림을 꼭 차가운 거 위에 올려놔야 돼요. 녹으니까요. 자, 써니.
네?
식용색소를 뿌려볼까요?
네.
몰라요.
됐어요. 한번 두 방울.
자, 볼게요.
우와, 진짜 그렇군요.
게 아니에요.
무슨 색깔 예쁘죠?
초록색이요.
초록색 있을까요?
아니요, 다른 색소가 없어서요.
알겠어요. 아니에요.
아니요. 그래요.
우와, 엄청 초란 거 봐요.
저도 이렇게 섞어볼래요.
민트색이 있어요. 알겠어요.
오! 생크림 향기가 참 좋네요.
저도 해볼래요.
자, 이제 다음 써니.
야,
맛있나요?
네. 민트 색깔이 됐어요.
저도 먹어보고 싶어요.
산타 할아버지 전 선물 뭐 주죠? 전 주실 건가요?
그럼요.
근데 산타 할아버지 우리 영상 보고 있나요? 산타 할아버지 핸드폰에 있다는
산타 할아버지 좋아요, 구독 눌러줘요.
보고 있으면요.
제가 얹어줄 테니까 써니가 발라봐요. 우와.
오, 색깔이 예쁘네요.
그쵸?
민트 색깔이에요.
손에 묻었어요.
전 민트를 참 좋아하는데.
손에 묻었어요!
저도요?
바르세요.
아유.
천천히.
저 그동안 이걸 섞고 있어요.
<laughs> 재밌나요?
네, 재밌어요. 파이어! 두두부 사슴코는 왜 반짝이는 것
써보도록 해요. 후후! 후후!
베트남 가봤다 원 베테를 살았지. 안재진서 단설레 산타 할아버지 루돌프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더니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사랑.
자, 이건 색소를 넣은 거라서 이렇게 초록 거고, 이건 색소를 안 넣었어요.
아빠.
하이파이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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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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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눈싸움 해볼까요?
난 절대 지지 않지. 재재 잘하고 있죠?
예, 네.
좀 뭐예요?
응원해줘요.
아이, 아, 아, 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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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아, 티, 아, 티, 아, 티, 아, 티, 아, 티, 안녕.
괜찮아요? 오, 그래도 조금 예쁜 것 같아요. 처음 한 거 치고. 안녕.
반짝반짝 아기벌 아름답게 아기벌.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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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니, 힘내라, 써니, 힘내라, 써니, 힘내라, 써니, 힘내라, 써니.
잘 나세요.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왜요?
다 했어요.
다 있어요.
와우.
자, 이제 생크림을 다 발랐고요. 이젠 위에 토핑을 얹어볼게요. 먼저 나무. 요게 빨간색.
그게 뭐예요?
이거 나뭇잎.
초록색은 뭐예요? 나뭇잎인가요?
오, 냄새.
나뭇잎을 먹는 건가요?
<laughs> 아니요, 그냥 장식하는 거예요.
빨간색은 뭐예요?
빨간색 두 개나요.
그 뭔데요?
초콜릿이요.
오, 초콜릿. 써니가 참 좋아하는 초콜릿.
짠.
저도 안 보이는데요. 반 하나 붙이고 하나씩 먹고 있네요. 나도 하나만 줘요.
아, 너무 먹지 마요.
왜 주다 말죠? <laughs> 내 입에 있다 말죠.
다시 줄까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이제 벌무와 스쿨프로 풀 거예요. 예쁘게 꾸며볼까요?
네.
자, 뿌려봐요.
그거 맛있나요?
아, 그거 하면 돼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됐어, 됐어요. 그만, 그만. 자,
맛있나요?
음.
그건 뭐예요?
이걸 sprinkle이요.
슈가 파우더 아닌가요? 눈 온 것 같은 효과를 줄 수가 있죠. 처음 지금 잘하고 있네요. 매니저가 청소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마지막.
제가 꽂을래요.
같이 꽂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짠! 크리스마스 케이크 완성!
Wow! 어땠어요, 오늘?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케이크도 먹고
아직 안 먹었는데요. 써니는 어땠어요?
저도 신나고 재밌었어요.
그래요?
언니 루돌프 뭐해? 아파, 비코. 아, 불편했어. 안녕하세요.
안녕.
저는 루돌프인데요. 미국에 맛있는 케이크 있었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네. 앞에 봐.
자, 케이크를 잘라볼게요.
여러분은 이런 것도 있고 좋네요.
가렸어, 케이크.
매니저, 저는 왜 이름표 안 주죠? 다음에 꼭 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써니도 있으니까. 알았죠? 나도 줘요, 나도.
근데 아니, 엄청 궁금했어요, 저는.
저도 잘랄래요.
잘라볼게요. 괜찮아요.
자, 저의 케이크. 여보요.
여기 하네요. 빨리 잘라요.
<laughs> 전 먼저 먹고 있어야지.
와우, 퍼내고 있어요, 케이크를.
네.
그럼 친구들 좋아요를 알림 버튼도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
메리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함께 보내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요. 안녕.
안녕. <laughs>
시아님 맛이 어때요?
네, 맛있어요.
그렇군요. 파란색은 무슨 맛이에요?
파란색이요?
네.
바다 맛이요.
바다. 써니는 있는데 재재는 어디 있어요?
진짜 아까 집에 갔는데요.
아, 집에 가. 써니 근데 혼자 있으니까 좋아요? 아니면 제 있을 때가 더 좋아요?
혼자 좋은 것도 있지만 저는 행복하지 않고 재재와 함께 행복한 게 좋아요.
네. 그렇군요. 근데 케이크가 맛있어요?
네, 맛있게요. 우유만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럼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